딜 넣는다 그런 느낌.
해골에 내 이름을 새겨주마.
아트 잘하네. 아, 근데 이게 1대1 구도면 올해까지는 할만하거든요.
내가 돌아왔다.
이게 제가 점화라서 라인전은 할만한데. 아, 맞다. 이거 3명. 근데 저 3명 저거 라이너가 뭐가 된대.
학살은 계속된다. 내 걸 되찾아주마.
아니, 저 <clears throat> 그냥 4판 했는데 3판 그냥 오픈판 나와서 저라도 약간 라인전 좀 세게 하려고 점화 들었습니다. 무조건 고정은 아니에요, 제가.
뼈를 으스러뜨려주마.
그냥 점화 들면 편하긴 해요, 진짜로.
시면으로 고이 보내드리지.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다. 또 간다. 떨어지네. 눈물바다가 먼지 보여주지. 쓰레기 같은 놈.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아,
버러지들. 타올라라.
맞다. 이 더블 안 썼구나.
징징거려봤자 소용없다.
이거 짜오가 안 빠져서 저희 거 밀고 집 가야 되거든요. 아, 뭐야, 오는 거야? 갑자기.
쓰레기 같은 놈.
아, 이거 점화, 아, 같이 쓴 줄 알았네.
가차없이 처단하마.
아웃을 점화구나. 전 솔직히 안 올 것 같아서 짜오가 풀캠 돌길래 비에고 올까봐 이제 집 가려고 했는데 이렇게 막타 먹어서 돈이 되면 괜찮거든요, 지금까지 상황이.
배신자에게 자비란
예, 이거 아웃솔이 잘 와줬어요. 집 가려고 했는데 점화도 걸어줘가지고, 원래 제가 걸려고 했는데 짜오가 들어갔을 때 점화 써주더라고요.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clears throat>
화약 맛 좀 봐라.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라인 많아서 딜교 더 하면 안 될 듯?
쓰레기 같은 놈. 난 망자들의 전설이다. 버러지들. 핏빛은 파도를 뒤덮어주마.
나이스. 계속 덤비면 죽어야지. 나 저만 돼.
절망이 뭔지 똑똑히 보여주마.
이게 저도 W 맞고 딜교 좀 망해가지고 개피로 보이니까 얘한테도 킬각이었는데
버러지들.
서로 그냥 킬각 본 것 같아요.
이 맛이야.
뭐 화약통 싸움 한 번에 이제 누가 이기느냐에 따라서 주도권 갈린 거였는데 여기에서 제가 깠으니까 이겼죠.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 강해져서
예, 이거 제가 마지막 싸움 건 거예요. 여기서 아트가 만약에 그냥 뒤로 뺐으면은 제가 두 개 생기고 이쪽 라인 걸쳐진 상태에서 한 번 더 걸었을 거예요. 기회 그거. 거기서 이제 아트가 못 깨면 이제 똑같이 죽는 거고, 제가 깨면 죽이는 거고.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쓰레기 같은 놈.
아이고 자꾸.
금화를 내놓아. 상어밥을 만들어주지. 화약통이다. 빌지워터에선 이게 바로 찹이다. 쓰레기 같은.
나이스. 어? 나 어시 왜 안 들어오냐?
숨 쉴 틈도 없게 만들어주마.
짜오 잘하네. <clears throat> 오늘 약간 짜오들이 다 잘하는 느낌? 행구 스웩.
난도질을 해주마.
이게 아트가 저희 조합이 좋아서 그런 건지 짜오가 와주네요, 계속.
총이든 칼이든 상관없지.
이거 어차피 끌면 지만 손해지 뭐. 피 깎이고. 서민상TV가 아니라 서인상TV네.
빌지워터 쥐새끼 절대 믿지 마라.
나이스. 짜오 개웃기네.
쓰레기 같은 놈. 화약맛 좀 봐라. 한결났군. 오늘은 몇 놈이나 죽어나갈까.
아, 여기 숨어있어가지고 맞은 게 좀 크다. 여기서 투포까지 뻐가도 되긴 해요. 여기에서. 어차피 좀 있으면 투포 나와서, 투포 나오면 진짜 개팰 수 있거든요.
효과 만점이군.
먼저 맞는 것만 아니면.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어? 왜 안 먹어졌지?
이 맛이야.
어? 뭐지? 빨리 쳤나?
수 없긴 매한 가지.
아, 까비.
타올라라. 버러지들. 단칼에 보내드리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아, 딸만한데.
천천히 놀아드리지. 공격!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점화라서 나오는 킬각이라.
화약통이다.
아, 맞을 거 다 맞는데, 이제, 똑같이 그냥 맞으면서 딜 넣는다? 그런 느낌.
내 이름을 새겨주마.
도저히 막을 수 없.
오케이. 씨, 깜짝아. 씨. 좆됐다. 이거 궁 없지? 아, 이러면 안 죽음. 안 죽죠? 이러면.
빌지워터 다시 돌아가.
슬로우 걸면 안 죽죠? 예, 이거 근데 진짜 top은 누가 먼저 오냐 싸움이라서 진짜로.
잊어서 돌아.
짜오랑 아우솔이 먼저 한번 와준 게 엄청 큰 것 같아요. 한 번이나 두 번에 로밍이나 갱 한 번의 그 시간으로 풀 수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여기에서도 제가 불칼 두 번 긁었죠. 화약통 이거 한 번씩 깨가지고.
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 또 간다.
예.
버러지들.
아니, CS는 좀 미치네. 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laughs>
안전이 제일이지. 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
이제 이렇게 템 차이 나면 또 점화 온되면 솔킬 따고 없어도 할만하고.
쓰레기 같은 놈. 한결나.
이거 근데 좀 많이 맞았는데?
이런 건 백분. 내 영혼은 그대로다.
근데 꿀열매 있으니까 맞아도 돼.
어림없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천천히 죽여주마. 화약맛 좀 봐라.
전장의 지배자.
예. 나 이거 top만 밀고.
금화를 내놓아. 난 좀처럼 있는 법이 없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타올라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버러지들.
나 진짜 갱 한두 번만 와주면 알아서 하는데 진짜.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나중에 2대1도 할 수 있는데.
학살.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아, 근데 이거 밑에가 오래 하나라 그냥 가면 안 되겠네. 안
금화를 내놓아.
돼. 아, 템이 잘 나와가지고 너무 세다.
화약통이다. 쓰레기 같은 놈. 칼은 깊숙이 찔러야 하는 법.
뭐지? 이제 스테라 가겠지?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
나이스. 레드 있나? 없네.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면으로 고이 보내드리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화약 맛 좀 봐라.
제압되었습니다.
떨어지네.
전장의 화신.
타올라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다.
아, 좋은데?
내가 없을 때 바짝 즐겨라.
네, 이게 진짜 그 한 번에 로밍과 갱으로 인해 끝났네요, top이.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그렇게 쉽게는 안 되지.
아, 이렇게 얘가 사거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이렇게 벌써 13이 되는 마술. 이거 고양이 유튜브에 봉고캣 치면 나오더라고요.
가차없이 처단하마.
밴은 그웬이랑 1L 합니다. 제이스도 가끔 하고 럼블 밴 할 때도 있고.
화약통이다.
뭐야, 안 죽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추
눈물바다가 먼지 퍼져주지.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Triple kill.
나이스. 세로 차단용 공 깔아놔가지고.
파괴했습니다.
또 간다. 쓰레기 같은 놈. 징징거려봤자 소용없다. 쓰레기 같은 놈.
봉고캣.
타올라라.
봉고차 할 때 그거 유튜브에 치니까 나오던데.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금화를 내놔.
아니요, 저 1L 못 만나봤어요. 아직 일부러 밴 안 하고 있는데 엄청 힘들 것 같긴 한데 일단 체감 좀 해보고 싶어서 맞아보고 싶어서 밴 안 하고 있는데 안 나오네요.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금화를 내놓아.
이거는 잡을 것 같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자를 모두 매달아 버려라.
아, 이속이 너무 빨라.
화약통이다. 버러지들.
뭐지? 늦게 왔구나.
쓰레기 같은 놈. 화약 맛 좀 봐라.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
어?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laughs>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이게 멘탈 좋네. 이게 안 깨져?
또 간다.
멘탈이?
버러지들. 난 망자들의 전설이다. 금화를 내놓아. 화약통이다. 빌지워터 쥐새낀 절대 믿지 마라. 쓰레기 같은 놈. 효과 만점이군. 금화를 내놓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나 라위 사오고 싶은데.
학살.
나이스, 세로 차단.
이겨주진 않겠다.
그냥 바론 가면 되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이거 진짜 우리 조합이 아트 잘 크면 진짜 잡기 힘든 조합이거든요? 근데 갱 와서 망쳐버려서 아무것도 못하죠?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 가지.
쓰레기 같은 놈 타올라라. 핏빛이 부분을 뒤덮어주고.
소리 쳐야지. 와, 딜량 너무 좋고.